등지면서 사카이 히로키. 사카이가 힘있게 센터백은 사카이 히로키. 앞쪽 길게.
아, 좋은 패.
사카이 히로키가 하노버에서 세 시즌, 마르세유에서 이번 시즌까지 최근에 8시즌 연속 다 주전이거든요.
대단한 거죠.
네. 퀴장스가 찍어 찾은 볼. 사카이 히로키. 사카이가 가운데 쪽 연결. 토뱅!
오, 들어갔어요.
골!
플로리앙 토뱅.
토뱅의 왼발을 통하면서 5분도 채 되지 않은 상황, 마르세유가 1대0 앞섭니다.
보세요. 몰아놨죠. 그러니까 좀 자유롭게 측면 공간에 놨고, 여기서 이제 사카이가 패스를 한 것을 바로 간격이 있으니까 중거리 때려버립니다.
그렇습니다. 플로리앙 토뱅의 선취골.
아, 퀄리티가 달라요.
네. 코스틸 키퍼가 높게 뛰었습니다만 제대로 감았습니다. 됐고 시장스가 뺏기지 않습니다. 사카이 히로키.
아신 아들리 선수가 좀 살아나줘야 되는데.
예. 사카이 히로키.
오, 자,
사카이! 사카이! 그러나 7대3 정도로 밀리는 것 같은데요, 이제.
네. 지금 이제 PK 골 허용이 됐더라면,
예. 사카이 히로키. 롱지에와 주고받습니다. 롱지에.
아, 좋은데요.
그리고 측면으로 토뱅에게. 플로리안 토뱅. 토뱅 왼발. 토뱅이! 토뱅!
오,
오호! 자신 있는 왼발 토뱅 슈팅!
지금,
아들리에게 연결. 아들리가 찔러줍니다. 사카이가 막습니다. 그러나 드프레빌!
아, 좋아.
다시 사카이.
수비 정하는 굉장히 좋은.
사카이 히로키. 토뱅. 짧게 짧게 이어갑니다. 재빠르게 따라가는 사카이 히로키. 기회!
아이, 좋아요.
드프레빌! 하지만 사카이 히로키가 수비가 좋았습니다.
지금은 본인의 패스 미스를 리커버리로 확실하게.
25경기 뛰었으니까 3경기 빼고 다 뛰었거든요.
네.
토뱅. 토뱅이 반대편 길게 아마 사카이 히로키. 오늘 활약이 좋은 사카이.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공격이 지금 나와줘야 되는데요, 보르도도요.
예. 사카이! 사카이! 밀어줬고, 그러나 여기서 키장스 내주면서 아마비!
자, 오, 또 자책골이에요.
파블로의 자책골!
안 좋은 건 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다음 경기의 팀 분위기가 이어지거든요.
네.
이 바이스 감독, 루이 가세 감독이,
쌍송 올려줍니다. 사카이 히로키 헤딩 연결. 그리고 코스틸 다행입니다.
자, 오,
보르도 다행.
잘 끊었죠?
네.
이 공.
사카이히로키. 다시 사카이.